5단원 꺾은선 그래프 실력 다지기 문제입니다. 어느 도시의 최고 기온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가로 눈금은 월이죠. 1월부터 12월까지 매월 1일 첫째 날에 조사를 했고요. 기온은 세로 눈금은 기온을 표현해 놓았습니다. 자, 가로 눈금은 월을 나타내고요. 세로 눈금은 기온을 나타냅니다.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는 몇 도씨입니까? 여기에 5칸 올라갔을 때 5도씨니까요. 한 칸은 1도씨가 되겠죠. 1도씨입니다. 최고 기온이 가장 높은 때와 그때의 기온을 차례대로 쓰시오. 가장 높을 때는 가장 위에 있을 때죠. 여기에 이 지점이죠. 8월 달에 27도네요. 그죠? 가장 기온이 높을 때는 8월이고 그때의 기온은 27도씨가 되겠습니다. 자, 10월 16일에 최고 기온은 약 몇 도씨일까요? 10월 16일. 자, 10월 달에 기온이 19도이고 11월 달에 19도이고 11월 달에 기온이 11도죠. 자, 매월 1일에 조사를 했기 때문에 10월 1일에 19도이고 10월 1일, 11월 1일에 11도죠. 19도, 11도. 자, 근데 문제에서는 며칠을 물어보았죠? 10월 16일. 10월 16일이면 10월 1일과 10월 1일의 중간 지점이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보았을 때 10월 1일과 11월 1일의 가운데쯤 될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예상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만나는 부분을 보니까 약 몇 도씨인 것 같죠? 여기서 만났나요? 그래서 10월 16일의 최고 기온은 약 15도씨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를 보고 가운데 지점이 만나는 곳에 15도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기온을 보고 10월 1일에 16도, 11월 1일에 11도니까 이 차이가 기온차가 8도씨가 차이 나죠. 그러면 4도씨만큼을 계산을 해주면 15도가 가운데 있겠죠. 19도로부터 4도씨를 빼고 11도로부터 4도씨를 더해서 15도씨라고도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꺾은 선 그래프를 바르게 그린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자, 이렇게 디귿처럼 해야지 바르게 그린 것이죠. 구불구불한 곡선도 안 되고요. 갔다 왔다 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점과 점을 선분으로 이어줘야지 돌아가도 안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도 안 되죠. 그래서 정답은 디귿이죠. 다음, 어느 은행의 실내 온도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자, 은행의 실내 온도 아침 8시부터 2시간 간격으로 10시, 12시, 오후 2시, 4시, 2시간 간격으로 실내의 온도를 이렇게 나타낸 표가 있습니다. 자, 가로 눈금은 무엇을 나타내면 좋을까요? 시각을 나타내면 좋겠죠. 세로 눈금은 온도를 나타내면 좋겠습니다. 세로 눈금은 여기에 있는 8도에서 16도까지 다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적어도 몇 도씨까지 나타낼 수 있어야 될까요? 16도씨까지 적어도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기 온도를 보니까 점점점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서 제일 큰 온도, 제일 작은 온도는 8도이고 제일 큰 온도는 20도죠. 그래서 8도에서 20도까지는 다 들어가야 되죠. 적어도 20도씨까지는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자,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시오. 표가 앞에 있었죠. 잠깐만요. 간략하게 표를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시, 10시, 12시, 2시, 4시에 있었을 때 온도가 8도, 11도, 15도, 20도, 16도였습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나타내어 보면 8시에는 8도, 오전 10시에는 11도, 그리고 15도, 20도, 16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각 지점을 선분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온도가 쭉쭉쭉 올라가다가 오후 2시부터는 조금 내려갔네요.
다음 어느 연극의 관객수를 조사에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요일별로 월화수목 금토일별로 연극을 보러 온 관객의 수를 나타낸 것이지요. 자, 이 꺾은선 그래프를 보고 이번에는 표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관객수 월요일에는 100명, 화요일에는 자, 한 칸에는 5칸을 갔는데 0에서 100이 되었어요. 그러면 한 칸은 몇 명이란 뜻일까요? 한 칸에 20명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화요일에는 140명이죠. 수요일에는 220명, 목요일에도 220명, 금요일에는 260명입니다. 토요일에 360명이죠. 토요일에는. 일요일에는 400명이네요. 자, 이렇게 금토일에 관객이 많네요. 점점점 많아. 수요일, 목요일에는 관객이 똑같고 주말에는 관객 수가 많네요. 자, 관객 수의 변화가 가장 없는 때는 무슨 요일과 무슨 요일입니까? 자, 수요일과 목요일에 변화가 가장 없죠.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프를 보아도 변화가 가장 없는 것은 가장 평평할 때 가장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 관객 수의 변화가 가장 없습니다. 다음 11번 관객수가 가장 많을 때와 가장 적을 때의 차는 몇 명입니까? 자, 가장 많을 때는 400명이죠. 여기 가장 많네요. 그죠? 가장 적을 때는 100명이죠. 자, 이렇게 표를 보고 알아보았지만 그래프를 보면 더 알아보기 쉽죠. 가장 많을 때는 제일 위에 있는 부분, 여기 400, 가장 적을 때는 가장 아래에 있는 부분 300. 요 차이를 구하면 되죠. 400에서 100을 빼서 300이 되겠네요. 가장 많을 때와 가장 적을 때의 차는 그래서 300명이 되겠습니다. 진영이가 매일 공 던지기를 하여 얻은 최고 기록. 공 던지기를 하루에 여러 번을 해서 가장 최고 기록을 한 거죠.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기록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표를 보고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제목을 먼저 똑같이 적어주면 되죠. 진영이의 공 던지기 최고 기록. 자, 가로 눈금은 요일을 표시해주면 되겠죠. 단위는 1이죠. 아, 1이 아니라 1일, 2일, 3일, 4일 할 때는 1이 되고 월화수목금 할 때는 요일입니다. 자, 세로 눈금은 공 던지기의 기록입니다. 단위는 미터죠. 그리고 여기에 기록을 보면 14부터 27까지 다 들어가야 되죠. 14부터 27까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세로 눈금 한 칸을 1m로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밑에 0부터 5m, 10m, 15m, 20m, 25m까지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일은 월, 화, 수, 목, 금이죠. 월, 화, 수, 목, 금입니다. 자, 기록을 보면 월요일에는 14m, 화요일에는 16m, 수요일에는 19m, 목요일에 24m, 금요일에 27m입니다. 자, 이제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주면은 꺾은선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연습을 하니까 공 던지기의 최고 기록이 점점 더 그래프상으로 올라가죠. 올라간다는 얘기는 기록이 점점 더 좋아지죠. 더 멀리 던지고 있습니다. 자, 전날에 비해 공 던지기 최고 기록의 변화가 가장 작을 때 기록의 차는 몇 미터입니까? 자, 가장 완만할 때를 찾아보는 거죠. 여기 가장 완만한가요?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 기록이 가장 완만합니다. 그때 기록의 차를 구해보면 여기는 14m, 여기는 16m이고 차는 16에서 14를 빼면 2m가 되겠죠. 그래서 최고 기록의 변화가 가장 작을 때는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가 되고 기록의 차는 2m가 되겠습니다. 자, 금요일 이후 공 던지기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될까요? 자, 월, 화, 수, 목, 금요일까지 최고 기록을 알았는데 요 기록을 가지고 우리가 금요일 이후에는 기록이 어떻게 될지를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진영이가 열심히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기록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죠. 점점 공 던지기의 기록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이후에도 최고 기록이 계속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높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중 꺾은선 그래프에서 물결선을 사용하는 이유 뭘까요? 자, 물결선은 일단 세로 눈금에 대한 부분이죠. 자, 세로 눈금의 한 칸의 크기를 어떻게 하려고 물결선을 사용을 할까요? 세로 눈금의 한 칸의 크기를 작게 하려고 물결선을 사용하는 거죠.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 중에서 가 그래프와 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가 그래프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는 자, 0도에서 5도까지 5칸이니까 1도씨 맞죠? 나 그래프, 자, 여기 17도에서 18도까지 5칸. 그러면은 5칸 가는데 1도씨니까 한 칸은 0.2도씨가 되겠죠. 세 번째, 가와 나 그래프는 1시에서 4시 사이에 교실의 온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 둘 다 맞는 얘기죠. 가나 그래프 둘 다 1시에서 4시 사이에 교실의 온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일단 맞네요. 가 그래프보다 나 그래프의 온도의 변화가 더 큽니다. 온도 변화가 커 보이긴 한데 보니까 왠지 가 그래프보다 나 그래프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긴 하지만 온도 변화는 차이가 없죠. 똑같습니다. 온도 변화는 똑같은데요. 다만 나 그래프에서 온도의 변화를 더 뚜렷하게 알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온도의 변화가 달라지진 않았지만 눈으로 확인하기에 더 뚜렷한 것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어느 식물의 키를 재어 나타낸 표를 보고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려 합니다. 자, 어느 식물이 있는데 월화수목금 매일마다 아침 8시에 조사를 해서 키를 이렇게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자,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낼 때 가로 눈금에는 요일을 나타내고 세로 눈금에는 키를 나타내면 되겠죠. 자, 그리고 키를 보니까 제일 작은 것은 27cm에서부터 28.2cm까지 차이가 있고 이 자료는 꺾은선 그래프에 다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얼마로 하는 것이 좋을까요? 0.1cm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식물의 키의 변화를 뚜렷하게 알 수 있으려면 몇 cm의 밑부분까지 물결선으로 나타내는 것이 좋을까요? 자, 27cm에서부터 28.2cm까지는 다 들어가야 되겠죠. 하지만 0cm에서 27cm 밑부분까지는 필요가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뚜렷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 부분은 물결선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27cm 밑부분까지 물결선으로 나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6번 표를 보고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27cm, 화요일에는 27.5cm, 수요일에는 27.7, 목요일에는 28이었죠. 그리고 금요일에는 28.2cm. 점을 찍어주고 점과 점을 선분으로 연결을 해주면 꺾은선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7번 다음 중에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면 더 좋은 것. 자, 양, 어떤 것의 양은 막대 그래프, 변화 꺾은선 그래프죠. 생산량 막대 그래프, 인구수, 인구의 양 막대 그래프, 한 달 동안 내 키의 변화 꺾은선 그래프겠죠. 1년 동안 서연이 몸무게의 변화 꺾은선 그래프겠죠. 자, 우리 학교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 그러면 뭐 축구 몇 명, 농구 몇 명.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의 학생의 수, 학생 수니까 학생 그 양에 대한 부분이니까 5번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면 더 좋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2번과 4번이죠. 다음 훈이의 몸무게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입니다. 자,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매월 1일에 첫째 날에 몸무게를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가로 눈금은 월을 나타내면 되겠죠.
단위는 3월, 4월, 5월부터 8월까지니까 월이 되겠죠. 세로 눈금은 몸무게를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킬로그램이고요. 여기 있는 몸무게가 다 들어가야 되겠죠. 32.6부터 33.5까지 다 들어가야 되고 0에서 32.6 아래로는 필요가 없는 부분이니까 물결선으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32.6이라고 바로 여기에 32.6 바로 밑으로 하기보다는 우리는 단위를 뭐 5, 10, 뭐 32.5, 32.0 이런 식으로 단위를 맞춰주는 것이 그래프로 나타내기에 더 알맞겠죠. 그래서 32.6에 6보다 낮은데 가까운 수로 32.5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어져 있기 때문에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0.1도씨로 0.1kg으로 나타내겠습니다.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까지고요. 32.5kg 밑 아래를 물결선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한 칸이 0.1도씨니까 5칸 올라가면 33.0, 또 5칸 올라가면 33.5가 되겠죠. <clears throat> 제목은 뭐였죠? 훈이의 몸무게. 훈이의 몸무게. 자, 이제 표를 보고 꺾은선 그래프에 점을 찍어주겠습니다. 3월 달에 32.6, 4월 달에 32.7, 5월 달에 33.2, 6월 달에 33.2, 7월 달에 32.8, 8월 달에 33.5. <clears throat> 그리고 점과 점을 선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몸무게가 올라가다가 똑같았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었죠. 몸무게가 줄어든 때는 몇 월과 몇 월 사이입니까? 그래프가 내려가는 곳이 구간이 줄어든 때가 되죠. 여기 이렇게 내려갔죠. 6월과 7월 사이에 훈이의 몸무게가 줄어들었네요. 운동을 하거나 땀이 많이 났거나 밥을 작게 먹었거나 그렇게 되었나 봅니다. 10번 6월 15일의 몸무게는 약 몇 킬로그램입니까? 자, 이 자료는 모두 3월 1일, 4월 1일, 5, 6, 7, 8월에 1일에 조사를 한 거죠. 자, 그러면 6월달과 7월달의 가운데가 6월 15일쯤이 되겠죠. 자, 그래프를 가지고 예상을 해보면 여기 이렇게 만나 있나요? 그래서 6월 15일의 몸무게는 약 33kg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그래프를 보니까 6월과 7월의 가운데 부분과 꺾은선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 약 33kg이 되겠습니다. 자, 11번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로 잘못 나타낸 이유. 물결선의 자료의 값이 들어가면 안 되죠. 물결선이 이 꺾은 선을 여기 이렇게 들어가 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잘못 그린 겁니다. 물결선은 꺾은 선보다 가장 아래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꺾은 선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 나타낸 이유는 물결선이 꺾은 선을 잘랐기 때문에 잘못 나타냈습니다. 그죠? 다음, 어느 서점 동화책 판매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동화책 판매량이 1일부터 5일까지 몇 권을, 단위가 권이죠. 몇 권을 팔았는지에 대해서 나타내었는데 1월 달에 54권을 팔았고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어떤가요? 내려가죠. 쭉쭉쭉 내려갑니다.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1일부터 5일까지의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걸 보고 5일 이후에 6일의 동화책 판매량 어떨 것 같나요? 줄어들 것 같죠. 그죠? 계속해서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하는데, 문제는 몇 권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까? 자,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를 가지고 판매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월 달에는 54권, 2월 달에 50권, 1일, 2일, 3일에 47권, 4일에 44권, 5일에 41권 이렇게 변화량이 있는데, 자, 처음에는 4권 줄었고 그 다음에는 계속 3권씩 줄었죠. 판매량이 3권씩 줄고 있습니다. 4권과 3권씩 줄고 있죠. 그래서 하루가 지난 다음 날에도 3권이 줄겠죠. 그래프를 보니까요. 그래서 5일의 판매량이 41권이었고 6일의 판매량은 또 3권이 줄어서 37, 3권이 줄면 38권이죠. 38권이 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38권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또 3권이 줄어서 38권이 될 것 같네요. 자, 5일 동안 팔린 동화책 모두 몇 권인가요? 다 구했으니까 더해보면 되죠. 요거 다 54, 50, 47, 44, 41까지 더해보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 104, 또 두 개 더하면 91, 그 다음에 하나는 41이죠. 두 개 더하니까 195, 또 두 개 더하니까 236권이죠. 그래서 5일 동안 팔린 동화책 모두 236권이 되겠습니다.